이번에는 표창원 의원이 소 기자님 자살이라고 판단을 해서 지금 표창원 의원은 부검 소견서를 본 것 같습니다.
네. 저는 뭐 표창원 의원의 판단이 맞다라고 봅니다. 조금 오히려 좀 빨리 이런 의견을 내줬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좀 있는데, 표 의원이 얘기한 것은 일단 그 부검 소견서 그리고 변사 사건 내사 보고서, 이제 수사 보고서 두 가지를 봤을 때 이에 어떤 반론을 제기할 만한 의미 있는 어떤 증거들이 아직 발견된 바가 없다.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 현재의 이 판단, 그러니까 자살이 맞다라고 이제 봐야 된다라는 의견을 낸 거죠. 그러면서 그동안에 이제 제기됐던 몇 가지 의혹 부분에 대해서도 얘기를 했습니다. 일단 이 김광석 씨 사체에서 이른바 저항의 흔적, 그러니까 자살이 아니고 타살이었다면 뭔가 그 막 막기 위해, 살기 위해서 움직인, 예, 그러한 것이 나타나야 되는데 그런 것이 전혀 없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 또 이제 계단에 비스듬히 누운 자세로 발견됐다, 이런 부분들이 만약에 타살이라면 오히려 그것이 더 타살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준다.
예. 뭐 방언이라든가요. 예. 예.
타살이라면 그런 자세는 더 막 저항을 하고 이런 부분들이 나타나야 되는데 전혀 그런 것이 없었다라는 거죠.
음. 음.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어떤 약물 같은 거 이런 부분도 전혀 검출된 바가 없고, 뭐 혈중 알코올 농도도 뭐 맥주 몇 잔 먹었을 정도로만 나왔다라는 등등을 이야기를 하면서 자살 쪽에 이제 무게를 훨씬 실었고, 그러면서 한편으로 왜 이렇게 의혹이 커졌냐 이런 부분과 관련해서는 이제 부인인 이 서해순 씨의 어떤 태도, 그리고 고 김광석 그 가족들과 지인들의 어떤 의심과 이런 원망, 불만, 서해순 씨에 대한 거겠죠.
예. 예.
그런 부분들이 겹쳐서 의혹이 훨씬 더 커진 측면이 좀 있다.
예.
그런 측면에서는 이제 서해순 씨도 나름의 좀 일정 정도 의혹을 키운 데는 또 책임이 좀 있는 것 아니냐는 그런 뉘앙스의 글을 오늘 올렸습니다.
음. 예.
저는 이게 제가 보기에 표창원 의원이 본 것 같진 않아요.
예.
예를 들어 이게 부검 소견서나 내사 보고서 있잖아요. 이게 제가 알기로 이게 부인만 들고 있고 아마 이게 김광석 유족도 못 보고 언론인한테 공개한다 아직 공개 안 됐잖아요.
예. 그렇죠.
근데 국회의원이라고 해서 이걸 마음대로 볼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분이 부검도 아니고. 그래서 이게 표창원 의원의 뜻은 그걸 하나하나 봐서 뭐 이게 자살이다 이런 뜻이 아니고요.
예.
뭔가 이게 부검 소견서에 자살이라는 결론은 다 있다는 걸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근데 그걸 번복할 만한 뭔가 이게 새로운 명백한 증거는 안 놓으니까 자살이 아니냐.
음.
이런 뜻으로 저는 이게 뜻을 읽었고요.
예.
근데 제가 보기에 저는 이게 서해순 씨가 이번에 또 모 언론과 또 인터뷰를 연휴 때 했잖아요.
예.
제가 보기에 그 세 번에 걸쳐 인터뷰를 쭉 보니까 다른 건 이게 몰라도 저는 이게 오빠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은 계속 말이 바뀌어요. 도대체 이게 오빠한테 알린 건지 아니면 이게 불이 난 줄 알고 올라온 건지 어떤 옷차림을 온 건지 이런 부분이 계속 의혹이 남고요.
음. 예. 예.
현재 지금 고소가 된 거는 유기치사하고 소송 사기 두 개 남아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유기치사를 수사하려면 결국에 그 전에 자살 배경, 이것도 이게 참고가 되거든요.
예.
그게 자살인지 타살인지 따라서 유기치사가 되고 안 되고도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저는 이게 어차피 자살에 대해서는 공소시효가 지났지만 그렇지만 이게 유기치사를 조사하는 김에 옛날 것까지 한번 이게 철저하게 한번 조사를 해보는 이게 필요하다 봅니다.
예. 그러니까 김광석 씨 사망과 관련해 논란을 좀 종식시키려면 부검 소견서를 좀 공개가 돼야 되는데 사망 진단서까지만 나오고 아직 공식 언론에는 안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부검 소견서가.
이제 언론을 통해서는 안 나왔지만 경찰은 어차피 확보를 하고 있을 것이고요.
가지고 있겠죠. 예.
당시에 이제 서해순 씨 주장에 따르면 일반적으로 부검을 할 때보다 훨씬 많은 부검의가 들어갔었고 부검 장면 자체도 많은 사람들이 이제 참관을 해서 봤었다고 합니다.
예.
그리고 이제 그 상황 자체에 대해서도 뭐 일반적인 어떤 걸로 봤었을 때 가능성은 열려 있지만 꼭 일방적으로 타살이라고 확정할 만한 그런 상황은 또 아닌 거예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이게 지금 이제 선영욱 변호사도 그 얘기를 하셨지만 서해순 씨 본인도 밝히고 있는 해명이나 이런 부분들이 보통 생각하는 부분과 또 안 맞는 부분들이 많은 거예요.
예.
그러니까 가뜩이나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제 표창원 의원도 그런 표현을 썼습니다만은 사람들 입장에서는 뭔가 의혹을 가지고 있는데 자꾸만 의혹을 가지기에 해명 같은 게 나오니까 그 의혹을 가지지 않아야 될 부분들까지, 그러니까 뭐 과학적으로 검증이 된 부검이나 이런 부분까지도 막 자꾸 되돌아보게 만들게 지금 상황이 됐는데 저는 진짜 표창원 의원의 저 부분에 좀 귀를 기울일 필요도 충분히 있다고 보고 약간은 좀 차분한 상태에서 의혹이 있는 부분이 있다면 의혹은 분명히 제기를 해야 되고 그렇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는 그 부분을 가려내는 작업들이 있어야 되는데 워낙 그 김광석 씨에 대한 국민적인 관심이나 애정이 깊다 보니까 분명히 좀 너무 빨리들 확증을 내리시는 분들도 생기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 과정에서는 어떻게 보면 서해순 씨도 피해를 입는 부분이 분명히 있었고 이상호 기자 같은 경우도 해야 될 역할은 저는 언론인이기 때문에 본인이 생각했을 때 의심스러운 부분이 있고 문제가 되는 부분이 있다면 그 부분을 탐사해서 보도하는 건 맞는데 이게 그래서 너무 단정적인 쪽으로 가다 보니까 또 그게 국민들이 많이 따르다 보니까 너무 상황 판단, 수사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기도 전부터도 뭐 서해순 씨 입장에서 사회적으로 매장을 당한 그런 상황이 돼버린 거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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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현도 아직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아직 발견되지 않았다라고 했는데 서해순 씨 얘기를 들어보면 당시에 부검 때 원래 부검은 3명만 들어가는데 6명이 들어갔다라고는 거는 경찰이나 국과수에서도 굉장히 신경을 썼다는 뉘앙스거든요.
그러니까 부검의가 6명까지 되었다라는 것은 아닌 것으로 보이고요.
예.
친족, 그러니까 그 부검을 참관하는 사람들이 6명까지 들어갔다라고 이야기를 지금 하는 것으로 보아 그만큼 가족들의 그 당시의 사망에 대해서 의혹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지금 이야기하는 것으로 보이고요. 서해순 씨는 이와 관련해서 만약에 내가 그것에 대해서 한 점 어떤 부끄러움이나 의혹이 있었다라고 한다면 부검 자체를 그 당시에 거부를 했을 것인데 그러지 않았다라고 지금 서해순 씨가 주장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예.
사실은 지금 서해순 씨가 한 3번 정도 언론 인터뷰를 한 것으로 보이는데 사실은 이거를 인터뷰를 했을 때 처음 인터뷰, 본인이 어떤 방송 인터뷰를 하겠다라고 자청을 했을 때 조금 더 준비를 해가지고 왔으면 좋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그때 어떤 해명이나 이런 것을 들어보면 구체적인 어떤 내용이나 이런 것들은 나오지 않고 그냥 어떤 답변을 피하는 어떤 태도라든가 그냥 웃는 모습이라든가 가볍게 생각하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국민으로서는 어떤 일반 상식으로 비춰봤을 때 전혀
예. 예.
이런 김광석 씨의 부인으로서의 보이는 어떤 행동이라든가 아니면 딸을 잃은 부인으로서 보이는 어떤 행동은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오히려 의혹을 증폭시킨 측면이 있다라고 보이고요. 지금 어떤 나온 어떤 여러 가지 어떤 구체적인 어떤 해명이나 이런 것들을 보게 되면 오빠의 어떤 진술이나 이런 부분과도 굉장히 조금 일치되는 측면이 있고 그다음에 나와 있는 어떤 부견 소견서라든가 여러 가지 어떤 증거들에 따르면 사실은 그 이상호 기자가 지금 주장을 하고 있는 살해라든가 아니면은 유기치사라든가 이러한 어떤 부분을 입증할 수 있는 어떤 구체적인 어떤 물증이라든가 객관적인 어떤 팩트를 뒤집을 만한 어떤 반증이 나오고 있지 않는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상 지금 서해순 씨의 어떤 도덕적인 어떤 비난이라든가 상식적이지 않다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문제를 제기할 수 있지만 뭐 살인에 이르렀다라는 어떤 그런 부분 아니면 유기치사라는 어떤 지금 현재 고발장에 들어있는 부분에 대한 부분은 입증하기는 좀 어려워 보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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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서해순 씨가 얘기하는 게 이상호 기자하고 김광복 씨, 이제 김광석 씨의 형인데 무고죄 등으로 고소하려고 생각 중이다. 이거 가능한 얘기입니까?
뭐 제가 보기에 고소하는 거야 본인 자유지만 그러나 이게 입증이 쉽지는 않을 거예요.
예.
또 이게 무고가 되려면 명백히 허위란 걸 알고도 고의로 이게 고소를 해야 되는데 또 이게 허위라는 증거는 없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제가 이제 그 부검에 대해서 저도 법학 수업을 제가 들어봤는데요. 지금 이게 박근혜 대통령 오촌 뭐 조카 사촌들끼리 살인 사건도 자살인지 타살인지 모르잖아요.
예, 예.
실제 군대 의문사들 수백 건 있거든요. 부검만 가지고 이게 100% 자살 타살을 100% 밝히는 건 저는 불가능하다 보고요. 그때 부검인들은 책임 소재도 있으니까 당연히 부인하겠고 저는 이게 가장 의문이 이 서해순 씨 해명하고요.
예. 예.
또 오빠도 인터뷰한 게 있어요. 근데 그게 좀 내용이 다 틀려요.
서해순 씨하고 서해순 씨 오빠 인터뷰가 예.
오빠도 인터뷰가 있는데 그럼 이게 서해순 씨가 진짜 오빠가 강화도에 왔는데 이것도 모르고 있었을까? 오빠가 온 것도 모르고 있었을까? 또 이게 오빠는 그렇죠.
몰랐다고 얘기했죠. 예.
근데 그것도 말이 바뀌죠. 오빠는 이게 또 뭐 문을 두드려서 연락을 받고 나갔다는 인터뷰도 있고요. 제가 보기에 말이 너무 틀린. 요즘 같으면 이게 저는 이게 조사가 되면 거짓말 탐지기 있잖아요.
예.
이게 요즘 거의 99.9% 정확합니다.
예.
저는 이게 딱 몇 개 쟁점을 놓고 오빠나 서해순 씨나 또 이게 다른 사람이 있다면 좀 이게 거짓말 탐지기라도 한번 조사해보고 싶은 이런 이게 심정입니다.
예. 그래서 서해순 씨가 세 번째 인터뷰가 됐나요? 거기서는 굉장히 또 여러 가지 얘기를 했는데 김광석 씨의 이걸 불륜이라고 해야 되나요? 외도라고 해야 되나요? 그 부분도 좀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서해순 씨에 대해서 제기됐던 많은 의혹 중에 한 가지가 이런 일들이 벌어지게 된 계기가 서해순 씨가 어떻게 보면 좀 일탈 행위를 했었고 원래 알았던 사람이랑 그게 외국에서도 있었고 한국에 들어와서도 이어졌고 그걸 한 김광석 씨가 굉장히 괴로워했었다라는 얘기들이 많이 나왔었는데 거기에 대한 반론이라고 해야 될까요?
예. 예.
오히려 서해순 씨는 김광석 씨가 뭐 생전에 다른 여성과 좋지 않은 일이 있었다, 부정한 일이 있었고 심지어는 그 김광석 씨 편지 내용을 보면 김광석 씨가 그 다른 여인과의 사이에 아이까지도 가졌었는데 그거를 이제 낙태를 한 것으로 보인다라는 내용까지 있었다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서혜순 씨는 오히려 김광석 씨와는 이제 이혼을 해야겠다는 생각까지 마음속으로 하고 있었다. 그러면서 이제 그런 산 해명이 그거죠. 내가 상황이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아쉬운 것도 없었고 돌아설 상황이었던 거지. 무슨 지금 내가 뭐 언론에서 일부의 언론에서 얘기했죠. 다른 남자를 만나기 위해서 김광석 씨를 어떻게 뭐 해친다든가 이럴 상황이 아니었다. 오히려 나는 김광석 씨를 쳐다보기도 싫고 내 입장에서 정리하고 싶은 상황이었다라고 또 그런 새로운 내용을 주장을 한 거죠.
그러니까 서해순 씨의 현재로서는 뭐 주장이죠, 이 또한.
예. 그렇죠.
밝힐 수가 없습니다.
예.
그 당시에 어쨌든 이 집을 신축하면서 지하에 이제 공연장 같은 걸 비슷하게 만들었고, 그리고 그 짐을 푸는 과정에서 뭔가 이제 파일에서 툭 떨어져서 보니까 그런 편지가 있었다. 이 김광석 씨가 사귀었다는 여성이 이제 김광석 씨한테 보냈다는 편지겠죠. 거기에 뭐 영혼까지 같이 가고 뭐 애를 지워서 뭐 이런 얘기가 들어 있었다.
예.
그것이 굉장히 본인으로서는 그런 편지를 봤을 때 여성으로서 어떤 생각이 들었겠느냐라고 이제 얘기를 했는데, 이 또한 어쨌건 현 단계에서 밝히기가 참 어려운 거예요. 그냥 서해순 씨의 주장인 것이고요.
예.
저는 김광석 씨의 죽음과 관련해서는 지금 시점에서 지금 20년이 넘은 시점 아니면 21년이 지났거든요. 그러면 이 물론 뭐 어떤 사안을 볼 때 의혹을 두고 보면 모든 게 사실 다 의혹이에요. 그래서 그 당시에 김광석 씨의 죽음과 관련해서는 그 당시 부검의, 그 당시 이 검안 의사, 그리고 그 당시 어떤 경찰의 수사, 그 당시에도 제가 기자생활 할 때도 이 김광석 씨가 워낙 갑작스럽게 죽었기 때문에, 그리고 워낙 인기 가수였기 때문에 96년 당시에도 이게 굉장히 사회적인 이 큰 사건이었거든요.
예. 그렇죠.
그래서 그 당시에도 이슈가 돼서 경찰에서 수사를 할 때도 이 그냥 한 게 아니고 굉장히 그러한 언론의 관심이 집중된 속에서 수사를 했단 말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 김광석 씨의 죽음과 관련해서는 자살이라고 보는 게 저는 맞다라고 보고, 그 이제 딸 서연 씨의 죽음이 있잖아요.
예.
그 부분은 뭐 여전히 이런저런 의혹이 좀 있기 때문에 현재 그런 이제 두 가지 아까 혐의, 유기치사와 소송 사기 부분이 있으니까 그 관련된 좀 수사를 통해서 이런 좀 내용을 빨리 좀 밝혀내는 것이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수사를 하는 부분은 김광석 씨 건이 아니고 서연 씨 사망에 이르된 경위하고 이제 저작권 그 소송이 어떻게 되느냐잖아요.
그렇죠. 이게 지금 고발된 거는 정확하게 말하면 이게 유기치사 혐의하고 소송 사기 혐의는 맞는데, 그러나 이게 아까도 말했지만 유기치사를 좀 하려면 과연 이게 자살 타살부터 좀 위에서부터 이게 연결되는 거예요.
예.
만약에 그게 자살이 아니고 이게 타살이라면 유기치사 혐의도 훨씬 커지는 거 아닙니까?
따라서 이게 저는 이미 이게 국민적 의혹이 돼 있고요.
예.
좀 이게 연관성이 있으니까 이번에 경찰이 한번 과거부터 처음부터 이게 원점에서 한번 쭉 조사를 해보는 게 필요하다.
예.
처벌을 떠나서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그러니까 사실 뭐 이랬을 때는 예를 들어서 자살인데 아니 타살인데 자살로 결론을 내리려면 그랬을 때 그로 인해서 얻게 되는 어떤 이득 같은 게 예를 들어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 당사자들이 한두 명도 아니고 쭉 연결돼 있는데 그랬을 때 과연 그 당시의 의사라든지 뭐 경찰이라든지 이런 쪽에서 특별히 뭐 서해순 씨와 어떤 커넥션이 그 당시에 있었던 것도 아니고 그렇습니다.
예. 뭐 국과수도 관여돼야 되고요. 예.
국과수도 다 부검을 한 상태에서 굳이 그렇게 예를 들면 여러 가지 의문이 남아있는데도 자살이라고 내릴 만한 그런 상황은 아니었다라는 거죠. 지금 생각해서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어떤 좀 과도한 의혹을 또 갖는 것은 좀 이제는 어느 정도 좀 정리를 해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
예.
유기치사와 관련돼서는 사실은 혐의가 있는지 없는지 여부는 수사를 통해서 좀 밝혀질 수 있다라고 보입니다.
예.
그 당시에 이제 서현 양이 이제 사망했을 당시에 그냥 이제 이 뭐 서해순 씨 혼자 있었던 것이 아니라 동거남이 있었다라고 지금 이야기가 하고 있고요. 그 당시 어떤 상황과 관련해서 동거남의 일부 어떤 도움을 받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동거남이 그 당시의 상황과 관련된 부분을 진술을 해줄 수 있고, 그다음에 또 사실은 이 아동학대라든가 이런 것이 있을 때 어느 날 갑자기 아동에 대해서 분노가 생겨가지고 아동을 학대하거나 그런 경우는 없습니다.
지속적으로 일어난다는 얘기죠?
지속적으로 쭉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이 그 뭐 서현 양을 데리고 간 어린이집을 데려다 줄 때, 아니면은 또 뭐 친척들이나 이런 데를 데려다 줄 때 이 서해순 씨가 서현 양을 어떻게 대했는지 여부에 대해서 뭐 선생님이나 이런 부분의 진술을 들어보면 평소에 그 서현 양에 대한 서해순 씨의 어떤 태도나 이런 것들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아마 유기치사와 관련된 부분도 드러날 것으로 보이고요.
예.
객관적인 팩트가 지금 나온 것 같은 경우에는 그대로 방치는 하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예.
부검 내용을 보게 되면 한 3일 전에 뭐 병원을 갔다라는 그런 내용이 나와 있기 때문에 아마 이런 부분은 좀 확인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알겠습니다. 예. 뉴스와이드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바로 이어서.
이 부분은 계속 말이 바뀌어요. 도대체 이게 오빠한테 알린 건지 아니면 이게 불이 난 줄 알고 올라온 건지 어떤 옷차림을 온 건지 이런 부분이 계속 의혹이 남고요.
예. 예.
현재 지금 고소가 된 거는 유기치사하고 소송 사기 두 개 남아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유기치사를 수사하려면 결국에 그 전에 자살 배경 이것도 이게 참고가 되거든요.
예.
그게 자살인지 타살인지 따라서 유기치사가 되고 안 되고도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저는 이게 어차피 자살에 대해서는 공소시효가 지났지만 그렇지만 이게 유기치사를 조사하는 김에 옛날 것까지 한번 이게 철저하게 한번 조사를 해보는 이게 필요하다 봅니다.
예. 그러니까 김광석 씨 사망과 관련해 논란을 좀 종식시키려면 부검 소견서를 좀 공개가 돼야 되는데 사망 진단서까지만 나오고 아직 공식 언론에는 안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부검 소견서가.
이제 언론을 통해서는 안 나왔지만 경찰은 어차피 확보를 하고 있을 것이고요.
가지고 있겠죠. 예.
당시에 이제 서해순 씨 주장에 따르면 일반적으로 부검을 할 때보다 훨씬 많은 부검의가 들어갔었고 부검 장면 자체도 많은 사람들이 이제 참관을 해서 봤었다고 합니다.
예.
그리고 이제 그 상황 자체에 대해서도 뭐 일반적인 어떤 걸로 봤었을 때 가능성은 열려 있지만 꼭 일방적으로 타살이라고 확정할 만한 그런 상황은 또 아닌 거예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이게 지금 이제 손영욱 변호사도 그 얘기를 하셨지만 서해순 씨 본인도 밝히고 있는 해명이나 이런 부분들이 보통 생각하는 부분과 또 안 맞는
예. 이번에는 표창원 의원이 소 기자님 자살이라고 판단을 해서 지금 표창원 의원은 부검 소견서를 본 것 같습니다.
네. 저는 뭐 표창원 의원의 판단이 맞다라고 봅니다. 조금 오히려 좀 빨리 이런 의견을 내줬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좀 있는데, 표 의원이 얘기한 것은 일단 그 부검 소견서 그리고 변사 사건 내사 보고서, 이제 수사 보고서 두 가지를 봤을 때 이에 어떤 반론을 제기할 만한 의미 있는 어떤 증거들이 아직 발견된 바가 없다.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 현재의 이 판단, 그러니까 자살이 맞다라고 이제 봐야 된다라는 의견을 낸 거죠. 그러면서 그동안에 이제 제기됐던 몇 가지 의혹 부분에 대해서도 얘기를 했습니다. 일단 이 김광석 씨 사체에서 이른바 저항의 흔적, 그러니까 자살이 아니고 타살이었다면 뭔가 그 막 막기 위해, 살기 위해서 움직인, 예, 그러한 것이 나타나야 되는 그런 것이 전혀 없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 또 이제 계단에 비스듬히 누운 자세로 발견됐다 이런 부분들이 만약에 타살이라면 오히려 그것이 더 타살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준다.
예. 뭐 방언이라든가요. 예. 예.
타살이라면 그런 자세는 더 막 저항을 하고 이런 부분들이 나타나야 되는데 전혀 그런 것이 없었다라는 거죠.
음. 음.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어떤 약물 같은 거 이런 부분도 전혀 검출된 바가 없고, 뭐 혈중 알코올 농도도 뭐 맥주 몇 잔 먹었을 정도로만 나왔다라는 등등을 이야기를 하면서 자살 쪽에 이제 무게를 훨씬 실었고, 그러면서 한편으로 왜 이렇게 의혹이 커졌냐 이런 부분과 관련해서는 이제 부인인 이 서해순 씨의 어떤 태도, 그리고 고 김광석 그 가족들과 지인들의 어떤 의심과 이런 원망, 불만, 서해순 씨에 대한 거겠죠.
예. 예.
그런 부분들이 겹쳐서 의혹이 훨씬 더 커진 측면이 좀 있다.
예.
그런 측면에서는 이제 서해순 씨도 나름의 좀 일정 정도 의혹을 키운 데는 또 책임이 좀 있는 것 아니냐는 그런 뉘앙스의 글을 오늘 올렸습니다.
음. 예.
저는 이게 제가 보기에 표창원 의원이 본 것 같진 않아요.
예.
예를 들어 이게 부검 소견서나 내사 보고서 있잖아요. 이게 제가 알기로 이게 부인만 들고 있고 아마 이게 김광석 유족도 못 보고 언론인한테 공개한다 아직 공개 안 됐잖아요.
예. 그렇죠.
근데 국회의원이라고 해서 이걸 마음대로 볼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분이 부검도 아니고. 그래서 이게 표창원 의원의 뜻은 그걸 하나하나 봐서 뭐 이게 자살이다 이런 뜻이 아니고요.
예.
뭔가 이게 부검 소견서에 자살이라는 결론은 다 있다는 걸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근데 그걸 번복할 만한 뭔가 이게 새로운 명백한 증거는 안 놓으니까 자살이 아니냐.
음.
이런 뜻으로 저는 이게 뜻을 읽었고요.
예.
근데 제가 보기에 저는 이게 서해순 씨가 이번에 또 모 언론과 또 인터뷰를 연휴 때 했잖아요.
예.
제가 보기에 그 세 번에 걸쳐 인터뷰를 쭉 보니까 다른 건 이게 몰라도 저는 이게 오빠 부분 있잖아요.
부분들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가뜩이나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제 표창원 의원도 그런 표현을 썼습니다만은 사람들 입장에서는 뭔가 의혹을 가지고 있는데 자꾸만 의혹을 가지기에 해명 같은 게 나오니까 그 의혹을 가지지 않아야 될 부분들까지, 그러니까 뭐 과학적으로 검증이 된 부검이나 이런 부분까지도 막 자꾸 되돌아보게 만들게 지금 상황이 됐는데, 저는 진짜 표창원 의원의 저 부분에 좀 귀를 기울일 필요도 충분히 있다고 보고 약간은 좀 차분한 상태에서 의혹이 있는 부분이 있다면 의혹은 분명히 제기를 해야 되고 그렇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는 그 부분을 가려내는 작업들이 있어야 되는데 워낙 그 김광석 씨에 대한 국민적인 관심이나 애정이 깊다 보니까 분명히 좀 너무 빨리들 확증을 내리시는 분들도 생기는 것 같아요.
음. 예. 예. 예.
그 과정에서는 어떻게 보면 서해순 씨도 피해를 입는 부분이 분명히 있었고 이상호 기자 같은 경우도 해야 될 역할은 저는 언론인이기 때문에 본인이 생각했을 때 의심스러운 부분이 있고 문제가 되는 부분이 있다면 그 부분을 탐사해서 보도하는 건 맞는데 이게 그런 너무 단정적인 쪽으로 가다 보니까 또 그게 국민들이 많이 따르다 보니까 너무 상황 판단, 수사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기도 전부터도 뭐 서해순 씨 입장에서 사회적으로 매장을 당한 그런 상황이 돼버린 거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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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현도 아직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아직 발견되지 않았다라고 했는데 서해순 씨 얘기를 들어보면 당시에 부검 때 원래 부검은 3명만 들어가는데 6명이 들어갔다라고는 거는 경찰이나 국과수에서도 굉장히 신경을 썼다는 뉘앙스거든요.
그러니까 부검의가 6명까지 되었다라는 것은 아닌 것으로 보이고요.
예.
친족, 그러니까 그 부검을 참관하는 사람들이 6명까지 들어갔다라고 이야기를 지금 하는 것으로 보아 그만큼 가족들의 그 당시의 사망에 대해서 의혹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지금 이야기하는 것으로 보이고요. 서해순 씨는 이와 관련해서 만약에 내가 그것에 대해서 한 점 어떤 부끄러움이나 의혹이 있었다라고 한다면 부검 자체를 그 당시에 거부를 했을 것인데 그러지 않았다라고 지금 서해순 씨가 주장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예.
사실은 지금 서해순 씨가 한 3번 정도 언론 인터뷰를 한 것으로 보이는데 사실은 이거를 인터뷰를 했을 때 처음 인터뷰, 본인이 어떤 방송 인터뷰를 하겠다라고 자청을 했을 때 조금 더 준비를 해가지고 왔으면 좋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그때 어떤 해명이나 이런 것을 들어보면 구체적인 어떤 내용이나 이런 것들은 나오지 않고 그냥 어떤 답변을 피하는 어떤 태도라든가 그냥 웃는 모습이라든가 가볍게 생각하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국민으로서는 어떤 일반 상식으로 비춰봤을 때 전혀
예. 예.
이런 김광석 씨의 부인으로서의 보이는 어떤 행동이라든가 아니면 딸을 잃은 부인으로서 보이는 어떤 행동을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오히려 의혹을 증폭시킨 측면이 있다라고 보이고요. 지금 어떤 나온 어떤 여러 가지 어떤 구체적인 어떤 해명이나 이런 것들을 보게 되면 오빠의 어떤 진술이나 이런